처음 회사 들어왔을 때 조금 첫인상이 안 좋았어. 멤버들 좀 전체적으로 안 좋았던 이유가 이제 디오가 눈이 굉장히 나빠서 사람을 쳐다볼 때
많이 안 좋았어. 많이 안 좋았어.
그렇지.
그때 항상 이렇게 봤어요.
째려보는 듯한.
눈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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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다봐가지고.
제가 난시가 심한데 이제 렌즈를 끼면은 렌즈가 안 맞아서 불편해가지고 못 끼고 평소에는 안경을 끼는데 방송이 있을 때는 안경을 못 껴서 안경을 벗는데 그때는 안 보여가지고 약간 이렇게.
웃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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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으니까 더 무서워.
같이 프로필 사진을 찍고 돌아가는 길에 이제 나는 경수랑 또 집 방향이 비슷해서 같이 가고 근데 가는 길에 이제 슈호 형이랑 카이를 만난 거야.
나는
근데 형 어디 가요? 그러니까 나 카이랑 밥 먹으러 가려고. 그래서 제가 형 경수랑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. 근데 잠깐 이제 카이가
네. 소영 깔까? 이랬어? 나 X랑 밥 먹기 싫어.
진짜? 진짜? 아니 옛날 얘기니까. 옛날에 첫인상이야, 첫인상. 우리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.
너무 째려보니까.
맞아, 맞아.
너무 째려보니까 이렇게 너무 째려보니까 날 싫어하나?
낯도 되게 많이 가려서.
낯도 되게 많이 가려가지고 오해를 했었는데 그래 나도 낯을 많이 가려서 불편한 사람 밥을 못 먹어. 그래가지고 아 먹기 싫다고 말하고 진짜 한 이틀도 안 돼서 내가 진짜 제일 친해졌어.
바로 친해졌어.
바로 친해졌어. 제일 친해졌어.
왜 그날 밥 결국 같이 안 안 먹고 집에 들어갔는데 디오가
안 먹었지.
그리고 멘트도 해야지, 희철아. 희철아. 맛있었어?
맛있었어?
왜 이렇게 비슷하지?
그럼 바로 친해져야 돼.
와 진짜 잘 진짜 비슷한데요?
근데 욕을 안 했어. 내가 그때 라고 안 하고 그냥 쟤랑 밥 먹기 싫어 이렇게 말했는데 재밌으라고 멤버들이 이제
저 자식이랑 그래, 저 자식이랑.
디오는 나중에 그 옛날 저기 살인의 추억 그 영화의 박해일 그런 것처럼 서늘한 연기하면 진짜
느낌이. 약간 선과 악이 공존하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